초등학생이라고 들었는데 너무 이 집중력이 좋은 거예요. 낚시를 너무 좋아하고.
혼자서 백사십 마리를 잡아버렸어요.
혼자서요?
예, 제가 한 서른여덟 마리밖에 못 잡고요.
히트!
뭐요?
돌볼락이야. 히트. 소맹이다, 이번에.
준혁이 실력은 이미 열세 살이라는 나이에 갖출 실력이 아니에요. 제가 볼 때는 전문 낚시꾼 그 급에 와 있다고 보시면 돼요.
아우, 찐다.
오, 사이즈 괜찮아. 어, 뜰채, 뜰채.
어, 저 이거.
어, good. 역시 신동이야. 대박.